젊은 청년처럼 자기 거를 없애버렸어. 그리고 나를 택한 거야. 거기에 대한 대가가 있을까 없을까?
젊은 청년이 허경영을 선택했다.
우크라이나 사태라든지 진짜 그 러시아 사태 정말 그리고 진짜 검수완박인가 뭐 듣지도 못한 그런 말로 도대체가 이게 진짜 신인님 말씀대로 그 세력을 위해서 진짜 진짜 세력을 위해서 싸우고 이익을 위해서 살고 정말로 이 사람 중에 정말로 결리사이 의로움을 생각하고 정말로 선함을 생각하고 정말로 신인님의 그 신정정치를 생각하는 정말 이 정치인이 없어서 정말로 우리 후손들이 정말로 이 앞으로 정말로 결혼도 못하고 또 이런 지금 입시 지옥에서 또 살고 그런 걸 볼 때 생각할 때 참 신인님의 그 신정정치가 너무나 좋고 지금도 진짜 그것만 생각하고 정말 그때 우리 지지자들은 정말로 직장도 그만두고 또 자기가 가진 전 재산을 갖다가 대리한다고 넣어버리는 사람도 있고.
그 전재산을 이번에 막 없애가지고 세방, 월세방으로 쫓겨난 사람도 있죠? 여러분들이 그 고통이 그것이 백궁 세계로 가는데 유리해 안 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 예수 앞에선 청년의 반대야. 돈도 없으면서 그냥 직장 그만두고 내 일하느라고 빼 있었는데 허경영은 1% 놓을 거 알면서 여러분 고생시켰다 이렇게 생각하죠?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 백궁에서는 상벌을 이미 다 줬죠? 레벨을 어마어마하게 올려줬죠? 여러분이 레벨이 올라갈 기회는 그때뿐이었어. 앞으로는 내가 여러분 레벨 올라갈 기회가 그렇게 오질 않아. 맞아, 맞아요. 여러분들은 내 측근들은 500궁으로 다 만들어 놔버린 거야, 지금. 또 레벨이 2000, 3000 많이 올라갔거든. 그런 사람들이 백궁에서도 가장 좋은 곳, 그 가장 아름다운 곳에 주택이 만들어진다는 거. 알겠죠? 지금 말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잘 사는 사람이 강남에 뭐 100억짜리 아파트 살아. 맞죠? 근데 그 100억짜리 아파트에 사는 것처럼 가장 좋은 동네, 가장 좋은 주택에 가장 나와 가까운 곳이 벌써 이번 대통령 선거에 여러분들이 젊은 청년처럼 자기 거를 없애버렸어. 그리고 나를 택한 거야. 거기에 대한 대가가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지금은 간신히 밥 한 끼 먹고 빚에 쫓겨서 잡혀가고 감옥 가고 이런 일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복되다. 그것은 어마어마한 복인 줄 알아야 돼.
알겠죠?
진짜 우리 신인님께서 우리 안 돼버리고 사실 그때 우리가 이제 그 했을 때 우리 환자 중에서도 참 아파버린 사람도 있고 저도 개인적으로 많이 아파버렸고 참 너무 사람들이 그 아파고 정말 그 참 표가 진짜 생각보다 너무나 정말 진짜 도둑당한 것 같다 막 그렇게 하고 그랬지만 신인님께서 우리 강연 중에 아시아 통일을 26년에 하겠다. 그리고 세계 북한 통일을 29년에 하고 세계 통일을 30년도에 하셨다. 그런 그 신인님의 계획은 이번에 그 신님께서 자주 말씀하신 세계 통일 황제로 그냥 올라섬으로써 그런 거는 지금 없어지게 돼요.
황제가 되고 나서 이번에 올라간 다음에 외무부 전 외무부 장관 같은 사람을 기용하겠죠. 우리 국제부 센터 같은데, 예, 우리가 이제 국제부를 만들죠. 그래가지고 전 세계 외교관들을 내리보내가지고 교제를 하겠죠. 각 나라. 각 나라 대통령 비서실과 교제하는 거야. 그러면서 우리는 세계 통일에 대한 일을 해요. 여기 들어오는 자금이 거기에 써요. 그러면 우리는 정부와 긴밀히 협조하겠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정부에서 예산 들여야 될 일을 하늘궁에 하는 거야. 좋아 안 좋아? 외무부가 외무부 1년 예산의 100배를 우리가 쓰면 좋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 정도에서 국가를 위해서 우리가 외교를 넓혀가면은 민간 외교가 더 무서워. 맞아 맞아. 민간 외교는 거부감이 없어요. 그리고 하늘궁이 전 세계에 알려지면은 그 위상이 국가는 싫어하는 나라가 있지만 이 무한봉사를 하는 하늘궁을 거절하는 나라는 없어. 맞아 맞아. 이래가지고 유엔을 움직이겠다는 거예요. 유엔을. 내가 유엔에 서가 연설할 날이 온다 이 말이야. 맞아 맞아요. 그래서 세계를 움직이면 되는 거야. 어떤 면에서는 홀가분하죠. 그죠? 그렇게 국제 외교를 부지런히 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본부 건물을 빨리 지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가서 명함 내놔 때는 뭐 내놔? 하늘궁 대표다 이렇게 내놨습니까? 세계 영성 황제. 알겠죠? 아니 세계 영성 황제가 자기 나라를 컨택해가지고 한국으로 초청한다. 그 대통령을. 좋아 안 좋아? 아, 비행기 표도 주고 비행기 값도 주고 다 주는데 좋지 뭐야. 그러니까 자기들이 한국에 부탁할 거 있으면 내한테 이야기하면 내가 또 도와주잖아. 이렇게 해서 우리는 국제적인 이 하늘궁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government만 외교하는 게 아니에요. 빌 게이츠도 외교하고 있어요. 맞아 맞아. 빌 게이츠는 많은 국가의 공산주의 국가 뭐 따질 것 없이 도와주고 있어. 맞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모여라 그러면 더 많은 전직 대통령이 다 모여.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내가 그 영향을 발휘해서 세계 통일을 해내겠다. 좋죠?
대통령으로! 대통령으로! 대통령으로!